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합니다.
아멘.
지난주 갑작스러운 계절의 변화 가운데 시시때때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았는지요.
주님.
예기치 않게 빠졌던 위험에서 가족을 건져주시고 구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얹어주셨던 일터에서 주님의 사랑은 얼마나 놀랍고 위대했습니까?
아멘. 아멘.
나날의 순간을 떠올리며 그저 감사드리고 주님을 찬미할 뿐입니다.
아멘.
주님, 오늘 분당교회 성도들이 모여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신령과 정성을 다해 바치는 저희들의 노래와 기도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배에 참석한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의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자리에 병약하거나 노쇠함으로 불편을 겪는 자녀들이 있으면 주님의 따뜻한 손, 치료의 손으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멘.
주님과 성도가 하나가 되어 지상의 천국을 느끼는 귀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 하나님, 온 세상에 죄가 퍼져 있습니다.
주님.
하늘을 멀리하고 땅을 사랑하는 문화가 세상을 뒤덮었습니다. 그러나 롯의 시대에 의인들이 있었고 엘리야 시대에도 숨은 예언자들이 있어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
악이 성하면 하나님이 심판하는 역사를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주님, 우리 성도들이 먼저 회개하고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성령의 무기로 세상의 마귀들과 싸워 승리케 하옵소서.
아멘.
천국 소망을 마음에 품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좋아 보이는 일이든 좋지 않게 보이는 일이든 모든 일에 감사하는 생활을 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아멘.
특별히 바울 사도께서 디모데전서에서 경계하신 이미 교만해져서 논쟁과 말다툼을 일삼는 병든 무리가 되지 않기를 주님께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아울러 분당 평강교회 청년 학생들의 믿음이 깊어지고 강건함이 더해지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들이 주님 하나님 나라 비전을 확고하게 세워 세상을 밝히는 크리스찬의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김성걸 목사님과 김영선 사모님 그리고 승인선 전도사님이 영육간의 풍성한 은혜를 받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들을 축복하시옵소서.
아멘.
예배에 뒤이어 이어지는 성가대의 찬양과 말씀 등을 끝까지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 권세에 의지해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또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